안녕하세요. 송산 프랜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국가 땅에 딱 붙은 고포리 땅을 소개하려 합니다. 주변이 탁 트인 이곳의 위치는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고포리에 있는 농림지의 전 천사백이십오 제곱미터 사백삼십일 평입니다. 저도 이곳에 살면서 바닷가로 산책이나 주말에 드라이브 또는 자전거를 즐기려면 가는 곳이 고포리입니다. 오랫동안 다녀본 입장에서 송산면에서 바닷가가 진입하기 가장 좋은 곳이 고포리라고 생각되는데요. 진입하면서 보이는 인천 송도 국제도시와 송산그린시티 전경을 보고 산책이나 운동을 가면 그렇게 좋더라고요. 지금은 당연 논과 밭 밖에 없는 시골이지만 송산그린시티의 개발을 기다리면서 이런 곳에 투자를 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포리는 송산그린시티의 제일 서쪽에 붙어있는 곳입니다. 시화 방조제가 들어서기 전까지는 전부 바닷가였던 곳이 고포리지요. 지금은 방조제 덕에 주변으로 국가 소유인 토지인 송산그린시티와 대송단지가 고포리에 붙어있는 형국입니다. 주변에 국가 소유의 토지가 있다 보니 보상에 대한 리스크 없이 개발되는 곳이 송산그린시티지요. 또한 고포리 주거단위 지역하고 가까운 곳이 이번 물건지입니다. 이번 물건지는 농림지역이지만 도로와 토지 옆으로 구거까지 지나가는데요. 모든 조건에서 좋은 곳으로 투자처와 농사까지 알맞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토지는 화성시 송산면 고포리 천사백이십오 제곱미터 사백삼십일 평 농림지역의 전 매매 금액은 평당 칠십오만 원인 삼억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개발되어 가는 송산그린시티를 볼 수 있어서 더욱 힘이 나는 송산 프렌드입니다. 송산의 오랜 친구인 프렌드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셨다면 알람 설정을 하시면 더욱 빠르게 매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